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토요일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 장 함께 하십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또 한 주간을 돌아보고 내일 주님의 날을 기대하는 은혜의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절 축제의 그 감동이 여선교회 자체로 집회로 이어지고 또 이십사 일부터 시작된 이십사 회 연회로 이어지면서 가슴 벅찬 나날로 하나님 인도해 주시옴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선교회 자체 집회를 통하여 회개의 세례와 구원의 세례를 구분하게 하셨고, 성령의 임하심과 성령의 충만함을 구분하게 하셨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과 예수님의 이름을 소유하는 것의 차이를 알게 해주시고 영성의 깊이를 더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연회를 통하여 별세 목회자들을 기억하고 은퇴 목회자들을 보내며 준회원에 허입하고 정회원에 허입하는 목사들을 격려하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또한 안수하는 이들을 기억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연회가 목회자들을 세우는 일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고, 또한 아버지 서로 교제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을 위하여 힘쓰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한 모든 이들을 격려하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지승민 손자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지인섭 장로님, 이경순 권사님 드립니다. 지승아 손녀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진섭 장로님, 이경순 권사님 드립니다. 지승현 손녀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진섭 장로님, 이경순 권사님 드리고요. 이주혁 손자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진섭 장로님, 이경순 권사님 드리고요. 이주한 손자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진섭 장로님, 이경순 권사님 드립니다. 승민이, 승아, 승연, 주혁, 주한 이름으로 드려지는 귀한 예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안에서 오늘 드려진 기도의 제목대로 지혜와 또 명철 지식으로 채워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잠언서 이십육 장입니다. 잠언서 이십육 장. 잠언서 이십육 장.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밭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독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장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뭐뭐 같다 뭐뭐 같다 계속 이렇게 비유로 말씀해서 되게 재밌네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과 아, 지혜로운 사람과 대조적으로 미련한 사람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는데, 성경에서 미련한 사람은요, 머리가 나쁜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예, 뭐 혹시 뭐 대학을 가지 못했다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미련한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뭐, 뭐가 없다고요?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정말 미련하다.
시편 십사 편에서 우리가 본 대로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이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또 성경에서 미련한 사람은 자기가 지혜롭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십육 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도 자기를 더 저렇게 여기는 사람이에요. 예, 내가 제일 옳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어리석다. 자, 미련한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 다음에 계속 비유로 나와요. 뭐뭐 같다, 뭐뭐 같다 계속 비유로 나오는데 한번 쭉 볼게요. 일 절에 보면 제가 피피티 올렸습니다. 일 절에 보면 미련한 사람에게 영예를 주는 것, 그러니까 높은 지위를 주거나 아니면 명예를 주는 것, 그것은 마치 여름에 뭐가 같아요? 예? 눈이 내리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은 여름엔 눈 안 옵니다. 이스라엘은 여름에는 비도 안 와요. 겨울에 오지. 그런데 눈이 왔다고 쳐봐요. 여름에 눈이 오면 그냥 녹는 거죠. 무익한 거예요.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그리고 추수를 지금 막 하는데 비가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곡식이 예, 해를 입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들이 높은 지위를 얻고 영예를 얻는 것, 맞아, 명예를 얻으면 이런 일과 같다. 자, 육 절을 볼까요? 자, 미련한 사람을 통해 심부름을 시킨다. 그러면 심부름을 하려면 걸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심부름을 하면 걸어가야 되는데 심부름을, 미련한 사람을 통해 심부름을 시키는 것은 그 발을 베어버리는 것 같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가지 못하는 거잖아요. 걸어가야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 통해서 심부름 시키지 말라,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구 절 볼게요. 구 절. 구 절에 보면 미련한 자의 입의 말은 술 취한 사람 손에 든, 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술 취해가지고 참 걸음도 잘 못 걷는 사람인데 사람도 잘 못 알아보고 이런 사람 손에 뭐가 들어있어요? 가시가 들어있어요. 아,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그죠? 막 휘둘러 봐. 미련한 사람에겐 그렇다. 그 다음에 십 절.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하는 것과 같다. 어떻게 믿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무슨 일을 할지 어떻게 믿냐 말이에요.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시간이. 근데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건 그와 같다. 또 십일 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가 거듭해서 하는 실수는 개가 그 토한 것을 토로 먹는 것과 같다. 말하자면 반복적으로 계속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실수를. 그래서 미련한 사람들에 대해서 쭉 비유로 이와 같다, 이와 같다, 이와 같다 쭉 설명한 다음에 특징을 세 가지로 말하는데요. 미련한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 게으르다는 거예요.
게으르다. 자, 십삼 절 볼까요? 십삼 절 여기 보면 피피티를 보시면 미련한 사람들은 길에 뭐가 있어요? 사자가 있다. 말하면서 두려워서 집에 꼼짝 안 한대. 제가 물어볼게요. 사자가 길에 있습니까? 산에 있습니까? 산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일반화가 아니에요. 아주 특별한 경우입니다. 사자가 너무 배고파. 먹을 게 없어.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내려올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길에 사자가 있을 리가 없어요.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핑계댄다 이거야. 이래서 안 됩니다. 저래서 안 됩니다. 그렇게 핑계만 댄다 그 말이에요. 핑계를 대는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절을 볼게요. 미련한 사람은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처럼, 돌쩌귀가 딱 있어가지고 이게 돌잖아요. 또 여다지문 같으면 이렇게 들어가고 나가고 돌고 밀고 닫고, 이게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처럼 침상에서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일어나질 않아. 게으르다는 거죠. 이리 뒤척 이리 뒤척, 여다지로 돌쩌귀로 이렇게 돌고 침상에서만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편한 일만 추구한다. 자기에게 좋은 말만 하는 사람만 사귄다. 그런 뜻이겠죠? 자, 십오 절 볼까요? 미련한 사람은 움직이기가 귀찮아가지고 손을 움직여서 그릇 속에 있는 것도 먹질 않아. 이게 손을 움직여야 먹는 건데, 아유, 귀찮아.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미련한 사람들은 음식을 넣기조차도 싫어하는 거 보면 게으르다. 자, 두 번째 특징을 볼게요. 미련한 사람의 특징은 시비를 좋아한대요. 시비를 좋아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인가 하면 트집 잡는다 그 말이에요. 시비, 옳은 것과 그른 것을 좋아하는 것. 겉에서 보기에는 이게 옳은 거야, 이거 틀린 거야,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이게 아주 정의로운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트집 잡는 걸 좋아하는 사람. 미련한 사람은 트집 잡는 걸 좋아한다. 한번 볼까요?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쉬느니라. 흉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니라. 여기 보면 재미있는 말이 나와요. 나무가 다하면, 나무가 없어지면 이제 불이 꺼지는 거죠, 뭐. 그러면서 말쟁이라는 말이 나와. 말쟁이. 그래서 제가 재밌어가지고 말쟁이가 히브리어로 어떻게 되나 이렇게 찾아봤더니 히브리어로 니르간이라는 말인데 나쁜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집 가서 얘기하고 저 집 가서 얘기하고 자꾸 이렇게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근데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도 안 좋은데 거기에 또 맞장구 치는 사람이 있지. 그리요, 그리요, 그리요 하면서. 그러니까 이 말쟁이는 소문을 퍼뜨리고 맞장구 치고 다 똑같아. 이런 사람이 없어지면 뭐가 쉬어요? 다툼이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가 없어지면 불이 꺼지는 것처럼 이런 소문을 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면 거긴 다툼이 없어. 맞지요? 네, 다툼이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숯불 위에다가 숯불을 더해 놓으면 그럼 계속 뭐 타는 거고, 나무에다가 불 타는 나무에다 나무를 더해주면 또 다 계속 탄, 타는 거죠. 그러니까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항상 시비를 일으킨다. 트집 잡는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남의 말은 뭐와 같다? 별식과 같다. 별식. 집에서 먹는 음식이 맛있는데 가끔 외식을 하면 외식도 괜찮잖아요. 그런데 별식을 하면 깊이 내려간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상처를 준다는 거예요. 상처를 준다. 그러니까 남의 말을 하는 것이 재미있기는 한데 그 말을 받는 사람은 상처받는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의의 병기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예. 남의 말이 재미는 있는데 그 말이 듣는 사람에게는 상처가 되니까 의의 병기로 쓰임을 받아야 되겠다. 세워주는 말을 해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런 경고를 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걸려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미련한 사람은 게으르다. 그리고 트집을 잡는 말쟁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하나 더 본다면 미련한 사람은 위선적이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독이니라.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래서요. 여기 보게 되면 미련한 사람은 도금 인생이에요. 은을 입혔다는 거예요. 말을 하는 거 보면 굉장히 온유한 것 같은데 그 마음은 딱 이렇게 낮은 은, 그러니까 은을 입힌 도기와 같다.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베푼다. 이런 말이 있고, 그 마음이 이십오 절에 보니까 가증한 것이 일곱 가지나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농장 사무실에 있는 문구를 본 바가 있는데 이런 문구였습니다. 나무를 심는 최적기는 이십오 년 전이다. 그리고 그 다음은 바로 오늘이다. 여러분과 제가 나무를 심을 때는 이십오 년을 내다보고 심는 거래요. 이십오 년을 내다보고 심는 건데 그 나무를 심는 최적기는 오늘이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연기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 뭐 이렇게 자꾸 이렇게 연기해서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오늘이라는 날에 나무를 심는 건데 나무를 심지만 이십오 년을 내다보고 심는다. 제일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고요. 제일 중요한 공간은 여기 있는 거고요. 또 제일 중요한 사람은 여러분입니다. 아멘입니까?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이 제일 중요한 거죠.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이 제일 중요한 거고, 내가 지금 있는 그 장소가 제일 중요한 거고, 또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톨스토이가 그런 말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게으러서 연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이라는 시간, 이곳이라는 장소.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는 뭐예요? 교회 나와서 지금 설교를 예배를 드리면서 집에 가서 뭐 할까 하는 사람이죠. 그죠? 그건 어리석은 거잖아요. 지금이라는 시간에 이 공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인데, 말하자면 항상 현실에 충실하자. 그래서 예수님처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우리 자신을 온전히 주께 드리기를 사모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혜로운 사람과 대조되는 미련한 사람의 특징들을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게으름이 아니라 부지런함으로, 시비를 가리켜 트집을 잡는 것이 아니라 위로하고 세워줌으로, 겉과 속이 다른 위선이 아니라 진실함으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 붙들고 지혜와 부지런함으로 사명을 감당하도록 갑절의 영감을 구합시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땅끝까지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기도 하고요. 오늘은 우리 교회 대청소 날이죠. 또 내일은 은퇴 차라 및 장로 취임 예배를 드리고 또 교회 손님들이 오십니다. 아, 위로와 결단 예배가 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은 또한 전진수 임성자 집사님 둘째 소정양의 결혼 예식이 부산에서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을 이루도록 어, 암 진단을 받았었는데 그 암을 이겨내고 결혼하는 딸입니다. 얼마나 귀한 딸인지 몰라요. 그래서 기도하고요. 또 오늘은 마장 면민체육대회가 있는 날이죠. 아름다운 교제의 기쁨과 안전을 위해서도 우리가 중보기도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을 받으소서. 성령을 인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